All in One 고객 고객 정보 관리 템플릿이 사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. 디비의 개수는 똑같이 다섯 개인데 이전에는 여기에 문자 발송 디비가 있었습니다. 근데 실제적으로 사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문자 발송 디비는 삭제하고 이제 월간 업적 디비로 변경이 됐습니다. 맨 위에 상단에 reminder 섹션이 있었습니다. 계약이 만기가 되면은 여기에 뜬 어, reminder로 알림을 주는데 사용 빈도가 많이 떨어져서 변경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일정 대시보드입니다. 캘린더 형태로 청약 날짜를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. 또 활동 데이터베이스를 입력하면 여기서 이제 캘린더 형태로 한눈에 볼 수 있게 변경이 됐습니다. 인풋이나 활동 섹션 그리고 서치 섹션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는데 통계 섹션이 달라졌습니다. 세일즈 통계가 이런 식으로 대시보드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. 이제 일 년 동안 매 월마다 몇 건씩 계약을 했는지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변경했습니다. 이전에는 표 형태로, 어, 표 형태로 통계를 보다 보니 크게 통계를 볼 일이 별로 없었는데 한눈에 볼 수 있도록 변경됐습니다. 그리고 월번별 누적 건수가 나오고요. 이제 연간 월별 보험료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보종별로 내가 일 년 동안 어떤 보종을 많이 팔았는지 통계로 볼 수가 있고요. 보험사별로 어떤 회사를 많이 판매했는지 볼 수가 있습니다. 참고로 이 그래프를 보시려면은 유료 플랜으로 결제를 하셔야 됩니다. 무료 플랜은 그래프가 하나밖에는 나오지 않고요. 무료 플랜이면은 나머지 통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. 세일즈 세부 통계입니다. 여기에서는 대시보드 형태로 크게 이제 월별로 몇 건, 또 월별, 월별로 달성한 보험료가 나오면 실제로 이제는 월별로 어떤 계약건인지 여기에 나오고요. 그래서 얘는 월-, 월별로 내가 업적을 어떤 계약을 했는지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. 얘는 연간 유지 계약입니다. 일 년 동안 유지 계약이 여기서 확인이 가능하고 또 연간 해지된 계약이나 철회라든가 반송 계약은 여기서 확인이 가능합니다. 이제는 세일즈 통계를 정말 통계답게 쓸 수 있게 변경이 됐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<clears throat> 가장 크게 변경된 게 월간 업적입니다. 여기 월간 업적을 보면은 이런 형태로 해서 연과 월로 구성됩니다. 월간 업적은 여러분들이 매달 초마다 연, 월 이 항목을 여러분들이 입력해 줘야 되는데요. 이거 귀찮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자동화로 구현을 하도록.